신명기 4장 32절에서 33절 말씀으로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우리가 기도로 출발하기 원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진군하고 있었던 중에 아말렉과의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때 이 아말렉과의 전투를 치를 때 총사령관이라 할 수 있는 이 모세는 부사령관이라 할 수 있는 여호수아를 앞세워서 전투를 지휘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모세는 자신은 산 위로 올라가 있으면서 전투에 직접 참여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와 비슷한 전투가 무엇이 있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나폴레옹의 워털루 전투가 있었죠. 이 나폴레옹의 워털루 전투는 모세처럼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전투를 지휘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모세의 전투와 나폴레옹의 전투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었냐면, 나폴레옹은 높은 산 위에서 모든 전투의 상황을 다 눈을 살펴보면서 바로바로 하나하나 전투를 지휘한 반면에, 모세는 같이 높은 산 위에 올라가 있긴 했지만 전투를 지휘하지는 않았습니다. 단지 모세가 했던 것은 바로 두 손을 들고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죠. 또 하나 또 큰 차이가 있는데, 나폴레옹의 워털루 전투는 나폴레옹의 지휘로 말미암아 결국 패배하게 되고, 그 패배는 나폴레옹의 몰락과 공화정의 몰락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더 이상 회생할 수 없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게 되죠. 그러나 이 모세는 높은 산에 올라간 것 역시 같지만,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몰락의 길로 간 것이 아니라 더욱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굳건해지는 승리로 말미암아 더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승리하게 되는 계기가 바로 그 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당시 아말렉과의 전투를 잘 묘사하고 있는 말씀이 출애굽기 17장 10절과 15절 말씀인데, 이 10절에 15절 말씀을 살펴보면 당시의 전투 상황이 어땠는지 그 긴박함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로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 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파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함이 없게 하리라. 모세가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아말렉과의 전투에 앞서서 사실상 이스라엘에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이 전투가 그냥 쉬운 전투가 아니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죠. 크게 두 가지의 문제가 있었는데, 첫 번째 문제는 400년 동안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아니었다는 거죠. 용사가 아니었습니다. 노예의 근성이 남아있는 오합지졸이었죠. 따라서 전투에 대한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전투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병법이란 것은 알 수 없었고 전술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던 사람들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다만 사람들만, 인구만 많았던 뿐이었죠. 두 번째는 더 심각한 문제는 전투 경험이 없었으면 무기라도 제대로 있어야 되는데 무기도 제대로 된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가져 나온 것은 가축과 금은 보화와 자기들의 재산을 가지고 나왔지, 무기를 가지고 나왔다는 그러한 것은 살펴볼 수가 없었습니다. 무기가 없었다는 거죠. 시대적 배경을 보아도 이스라엘은 철기 문명이 제대로 정착이 되지 않고 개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 두 가지 이유, 전투의 경험이 없었고 무기도 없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한참 동안 블레셋 족속에 시달림을 당했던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 블레셋은 철기 문명을 가진 그러한 족속이었고 대장간을 독점하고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하자면 지금 이 아말렉 전투가, 아말렉과의 싸움이 제대로 된 1대1에 맞붙는 싸움이 아니라 무기도 제대로 가지고 있지 않아서 죽창이나 몽둥이나 농기구로 가지고 돌멩이를 가지고 싸워야 될 입장이었고, 또한 아말렉을 상대해서 전쟁을 치를 때 오히려 그들은 전략과 전술이 없이 그저 그냥 그 상황에 따라서 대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전투를 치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더군다나 정식 전투라고 할 수 있는 전투는 400년 동안 한 번도 그들은 치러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당연히 전쟁에 대해서, 전투에 대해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하나님도 그것을 알기 때문에 전쟁을 보면 그들이 돌아갈까 염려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셨다고 말씀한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날로 비유하면 가장 작은 빈민국의 초라한 나라가, 인구도 적은 나라가 초강대국인 미국을 상대로 1대1로 맞붙고 있는 형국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죠. 아말렉 족속은 늘 기습으로 말미암아 약탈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늘 전투에 대하여, 전쟁에 대하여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과 전투를 벌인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것이고, 당연히 인구가 많으면 뭐합니까? 전열이 흐트러지고 전술이 패배하게 되면 인구가 많아도 다 도망가 버리는 것이 바로 현실적인 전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총사령관 모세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밖에 없었죠. 그것은 늘 하던 대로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홍해가 갈라졌을 때 그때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 여호와 하나님을 구원을 보라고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늘을 향하여 두 손을 뻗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 모세의 전략이자 모세의 방법밖에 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산 위에서 하루 종일 하나님께 매어 달리며 기도했고, 그렇게 기도하는 동안은 우리가 방금 성경을 읽었던 것처럼 산 밑에서 여호수아는 승리를 쟁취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하여 여호와 니시라는 여호와의 승리의 깃발을 하나님께 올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이 여기에 있습니다. 성도의 삶은 매 순간 순간마다 하늘 향하여 두 손을 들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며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는 사람이 바로 성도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한다고 해서 주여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복을 더 많이 채워주십시오 라는 의미가 아니라, 구할 것이 많아서 하루 종일 두 손 들고 기도한다는 뜻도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순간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께 드려지며 하나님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것이 두 손을 드는 것을 통하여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두 손 들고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으면 늘 세상에 휩쓸리게 되고 늘 사람의 소리에 흔들리게 되며 눈에 보이는 것 환경으로 말미암아 좌절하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두 손을 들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한다 한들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현실을 바라보고 마치 용수저처럼 바로 땡겨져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 것이 인간의 연약한 마음인지라 늘 한시라도 깨어있지 않으면 쓰러지고 넘어지기 때문에 늘 항상 우리는 두 손 들고 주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계속 옛사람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강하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럼 그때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이겨나가겠습니까? 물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안 될 때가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기도하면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되는데, 찬양하면 되는데 알고는 있지만 기도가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찬양을 하면 되지만 찬양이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어제 주의 설교처럼 찬양하면 되지만 입술에서 찬양이 안 나올 때가 있어요. 말씀 보면 되지만 성경이 들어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날은 말씀을 준비하는데 아주 이게 마치 그냥 뭐 계시를 받은 것처럼 그냥 타타타닥 칠 때가 있고, 어쩔 때는 단 두 줄 나가기도 굉장히 힘들 때가 있고, 몇 시간 동안 그냥 멍하니 그냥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라는 건 어느 누구나 다 똑같기 때문에 항상 기도와 말씀과 찬양과 예배로 승리할 수가 없는 존재가 인간이라는 겁니다. 즉 너무 힘들어 기도마저 안 나올 때, 찬양을 부르려 해도 목이 메어 입술에서 나오지 않을 때, 성경을 보아도 도저히 그 글이 와닿지 않을 때, 이해가 안 될 때, 깨달음이 없을 때, 감동이 없을 때, 그럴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때도 이와 같은 때에도 역시 두 손을 들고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는 것인가? 물론 그래야 되죠. 그러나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치유가 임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면 위로가 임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 역사로 말미암아 인도하시는 것을 알지만 안 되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럴 때 세상에서는 뭐라고 조언합니까? 자기의 잘못을 따져보고 그 원인을 따져보고 무엇 때문에 그런지, 그 문제점은 결국 포인트는 하나니까 그것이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를 따져보고 또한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 다시 시작하는 리셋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고 세상의 전문가들은 조언하게 됩니다. 왜 그러한 처방을 내립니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밖에 없기 때문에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서 하나하나 살펴보라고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는 다릅니다. 되돌아가는 것은 맞습니다. 문제로 돌아가는 것은 맞습니다. 어려움으로 돌아가는 것은 맞습니다. 낙심으로 돌아가는 것은 맞습니다. 피하는 것이 아니라 돌아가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다른 것이 있으니 그것은 내가 해결할 수 없음을 알고 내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영적인 기념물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고 어떻게 나를 붙잡아 주셨는지를 깨닫는 그 나만의 하나님과의 관계의 기념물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찾았을 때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본문의 32절과 33절의 말씀인데 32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아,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지금까지 지나간 그 여정을 한번 다시 한번 뒤돌아봐라. 하나하나 하나하나 살펴봐라. 여태까지 이러한 일이 있었느냐? 여태까지 이러한 역사가 있었느냐? 여태까지 이런 기적이 있었느냐? 여태까지 이런 은혜가 있었느냐? 한번 생각해보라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을 위하여 하나님의 출애굽했던 그 여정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다 믿음의 행군이었죠.
여전히 강물이 범람하고 있는 가운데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그 말씀을 부여잡고 언약궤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시에 따라 물이 충렁거리고 발목까지 물이 차는데도 불구하고 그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바로 그때 요단강이 마르는 역사, 그 마름으로 말미암아 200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는 역사가 있게 됐었죠. 아주 안전하게 건넜습니다. 또한 그 전에는 아말렉 전쟁 때 400년 넘도록 전쟁을 몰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잘하고 있는 아말렉 족속에, 그것도 기습 공격에, 뒤에서 공격하는 기습 공격에 담대하게 싸워서 그들이 이겼음을 또한 확인할 수가 있었고 여호와 니시라고 외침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여호수아 4장 8절에 이렇게 말하죠. 우리 본문을 우리 화면과 함께 읽어볼까요? 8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서 돌 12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요단강을 건너는 그 과정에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되고 하나님의 얼마나 역사가 있었는지를 그들이 알기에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요단강에 있는 강물에 있는 강에 있는 12개의 돌을 취하다가 그들이 기념물로 삼았습니다. 물속에 건진 돌이니까 맨들맨들하고 아무래도 이 바깥에 있는 땅에 있는 돌들하고 전혀 다르겠죠. 맨 땅의 돌과 그 모양도 다르고 항상 물때가 있고 물로 말미암아 맨들맨들하기 때문에 누가 보더라도 확실히 구분되는 돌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근데 그 돌을 어떻게 했느냐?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즉 언제든지 바라볼 수 있는 곳에 그 돌들을 쌓아놓고 그들이 영적인 기념물로 간직한 겁니다. 왜? 그것을 볼 때마다 인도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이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지 않고 깨닫기 위하여 영적인 기념물을 자기들이 유숙하는 곳에 갖다 놓게 된 것이죠. 연예인들이나 운동선수들을 보면 집에 방문하여 텔레비전을 보게 되면 그들의 모든 운동선수와 연예인들에게는 특징이 하나 있죠. 그 특징이 뭡니까? 자기들이 받았던 트로피, 자기들이 받았던 상 트로피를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전시해두고 흐뭇하게 바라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왜 거기다 둡니까? 늘 지나가다가 그것을 보면서 자기의 영광을 살펴보고 자기의 지나온 과거를 살펴보고 자신에 대한 만족감을 느끼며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점 인기도 떨어졌을 때 그것을 통하여 위로받기 위하여 그 트로피를 더욱더 갖다 놓고 또한 그것을 닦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람의 모습도 그러할진대 영적인 모습은 더욱더 영적인 트로피를 더 잘 보이는 곳에 우리가 갖다 놔야 되는 겁니다. 왜?
한순간 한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며 영적으로 침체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연약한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붙잡아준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다, 그러한 영적인 트로피를, 하나님과의 관계의 트로피를, 하나님의 사랑의 트로피를, 그것을 창고에 두는 것이 아니라 늘 꺼내놓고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곳에 갖다 놔야 되는 겁니다. 여호수아 4장 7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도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그 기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기념하라는 겁니다. 네 인생이 아니야. 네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야. 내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야를 알기 위하여 그 기념물을 영원히 세워두라 라고 말씀하게 되는 것입니다. 위기가 닥치면 언제라도 그 돌들을 바라보면서 하늘 향하여 두 팔을 벌릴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그때 나를 이렇게 인도하신 것처럼 지금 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계시는구나. 그것에 힘입어 다시 하나님께 두 손을 들고 예배하며 기도하며 말씀으로 무장하고 힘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사박의 우겨쌈을 당해 하늘을 바라볼 수 없을 때 그저 고개를 우리 스스로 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힘으로 말미암아 고개를 들 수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의 힘으로 말미암아 두 손을 들 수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의 힘으로 말미암아 감사와 찬양과 승리의 싸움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기도도 안 나오고 찬양도 안 나오고 예배도 잘 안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모르겠고 그 사랑하심을 잘 모르게 된다면 뭐 해야 되느냐? 여러분, 예전에 하나님과의 관계의 영적 기념물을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의 역사, 그 기적의 역사가 있는 분들 많지 않습니다. 첫사랑의 역사, 회복의 역사, 회개의 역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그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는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 하나님, 임마누엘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때를 다시 한번 돌아가서 그때 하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행하시기 때문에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그 순간 다시 기도할 힘이 생기고 말씀 볼 힘이 생기고 예배할 힘이 생기고 주님께 고백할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혹시 그러한 영적인 기념물이 하나도 없습니까? 혹시 예전의 관계 가운데 그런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한 것이 전혀 하나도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더 기뻐해야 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금이 바로 그러한 영적 기념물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수 있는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예전에 그런 것이 없었으면, 그런 은혜가 없었다면 지금 그 은혜를 받을 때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께 매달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이 기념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 온전하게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일을 상고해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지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바라봐야 됩니다. 본문의 33절에 이렇게 말하죠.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느냐. 놀라운 말씀이죠. 어떤 국민이, 어떠한 사람이 불 가운데서 말씀한 하나님, 하나님이 그만큼 그 이스라엘 백성을 콕 집어서 역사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콕 집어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이 오늘 휴일에 어저께도 큰 행사를 치고 이 새벽에 나오기가 쉽지 않을 텐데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 콕 집어서 지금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콕 집어서 여러분들을 붙잡으시고 콕 집어서 새벽에 깨우셨지 않습니까? 콕 집어서 여러분 붙잡으셨다는 것은 콕 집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말미암아 생존하게 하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시며 역사하기 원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체험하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영적인 기념물을 세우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간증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는지 저는 한 사람 한 사람 자세히는 알 수는 없사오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마음의 그 속썩임, 그 마음의 그 상함, 그 마음의 기쁨, 그 마음의 소망, 그 마음의 외로움, 그 마음의 아픔, 또한 그 육신의 질병, 앞으로의 미래의 불확실성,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알고 계시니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 아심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알게 하여 주시고 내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너와 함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을 부르짖고 간구함으로 영적인 기념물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회복하고 예배와 기도를 다시 회복하고 말씀을 다시 회복하며 구원의 직업을 다시 회복하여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있습니까? 치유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문제 가운데 있습니까? 해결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며, 미래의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를 이끄셔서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역사하심을 깨닫고 결론은 이미 합력하여 성운의 이름을 분명히 확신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